안녕하세요. 썬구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분투 서버를 NTP 서버 클라이언트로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산 환경에서 시간 동기화는 매우 중요합니다. 전산기기들의 시간 정보가 일치해야 파일 timestamp, 시스템 로그, 데이터베이스, 보안 등등에 관련된 것들이 시간에 대한 일관성을 가지게 됩니다. 전산기기들을 운영하다 보면 시간 정보가 틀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를 다시 맞추기 위해 시간 서버, 즉 NTP 서버를 만들어 운영합니다. 아, 설정은 간단해요. 어, 먼저 NTP 서버를 구성해 보도록 할게요. 음, 그림에서 보면은 NTP 서버는 DNS NTP, 아, 가상머신 이름이 DNS NTP, 그리고 아이피는 십오 점 백십일 이렇게 구성을 할 겁니다. 그리고 씨피유는 일에 이, 메모리는 이 기가 이렇게 줄 거예요. 아, 이게 오늘부터 인터넷이 안, 안 되더라고요. 아, 이 호스트 컴퓨터 외에, 저희 데스크탑 호스트 컴퓨터 외에, 그 다음에 휴대폰, 아, 핸드폰이죠. 이거 외에 인터넷이 잘 안 되던데, 아, 그 외에 뭐지? 공유기 안에 그 호스트들이 많으면은 아이피 추가해라는 거 있죠. 그게 갑자기 뜨더라고요. <laughs> 가상머신인데, 아, 이제는 테스트도 마음대로 못할 것 같아요. 어, 아무튼 뭐 되는가 봅시다. 오전에는 안 됐었는데. 음. 어, 보자. 여기 가상머신을 만들어 줬습니다. 일단 가상머신 만들고 켜줬어요. 그리고 음, 씨피유는 일에 이, 메모리는 이 기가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아, 복제를 갖다 해서 만들었습니다. 복제를 해서 그 다음에 어, hostname 씨티엘 명령을 사용해서 호스트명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Set hostname 아, DNS ntp 이렇게 줄게요. 그 다음에 아이피를 설정해 줘야 되겠죠. 음, address가 일칠이 점 이십 점 십오 점 백십일 이십사, 게이트웨이는 십오 점 일, 그 다음에 아, name server 잠깐 아, 다른 DNS 서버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DNS 서버로 만들 거예요, 나중에. 음. 만약에 인터넷이 된다면. <laughs> 안 되면 어쩌지? <laughs> Address 그리고 어, 오늘부터 갑자기 안 되더라고. 좀 풀어주지. <laughs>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지? 구성도를 다 바꿔야 되나? 아무튼 음, restart를 했고요. 그 다음에 hostname 변경됐고 아이피도 어, 설정이 됐습니다. 아이피도 설정이 됐어요. 그리고 어, 엔티피에 관련된 패키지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apt 명령을 사용해서 어, ntp, ntp date 이렇게 설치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뭐지? 딴 생각이 있다. 이 파일을 잠깐 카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피하고 그 다음에 ntp 점 conf 파일을 변경하도록 할게요. 음, 아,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이걸로 하면 안 되고 얘로 해야지. 내용이 많으니까 복사 붙여넣기를 해야 돼요. 어, 블로그 게시물이 있으니까 블로그 게시물 내용을 보고 어, 내용을 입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텍스트가 적네. 따라따라 따라따라 ntp 점 conf 파일 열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지우고, 브이아이 편집기는 쓸 줄 아시죠? 처음부터 마지막 줄까지 모두 삭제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아, copy and paste <laughs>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NTP 서버로 동작하지만 얘도 외부 NTP 서버를 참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서버에 관련된 내용을 넣어줬어요. 이게 뭐 사이트 내에 NTP 서버로 동작하는 거지 전 세계에 에, 가장 어, 정확한 시계 서버는 아니죠. 어, 정확도에 따라서 stratum 뭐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나누거든요. 아무튼 예. 구성 파일을 어, 설정해 줬고요. 그 다음에 restart ntp, 자, 그리고 서비스 확인 status, 그리고 음, 잠깐 어, ntp q 명령을 사용해서 내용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아, 서버는 설정이 끝났고요. 다행히도 뭐 인터넷이 되네요. 이게 뭘로 확인하는 거지? <laughs> 아무튼 아무튼 어, 이제 클라이언트를 에, 클라이언트를 사, 어, 생성해서 하나를 생성해서 어, NTP 클라이언트를 만 NTP 클라이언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시간을 어, 어긋나게 만들어서 동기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만들죠. 어, clone 그 다음에 음, NTP 클라이언트라고 있죠. 그리고 얘는 음, 음, 브이엠넷 이 해줄까? 그리고 start. 얘 삼십 줄까? 아, 이쪽 디에이치피를 만들어놨지. 아, 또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디에이치피가 없어서 금방 넘어갈 거예요. <laughs> 자, 부팅 되었고요. 로그인 했고, NTP 클라이언트 아, 설정했고, hostname 변경했고요. 아, 그 다음에 아이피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아, 브이엠넷 이 네트워크에 있으니까 여기, 여기에 하나를 만들었어요. 음, 이 점 삼십으로 할까?
음, 됐지. 자, 어, 그 다음에 리부팅을 했습니다. 됐어요. 데이트 하면은 얘는 그 호스트, 호스트 시스템의 예, 시간 정보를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거의 똑같을 거예요. 어, 시간이 거의 똑같을 거예요. 어, 동일하다고 봐야죠. 동일하다고. 어, 하지만 이제 NTP 클라이언트 어, 구성하고 시간을 예, 어긋나게 만들 겁니다. 데이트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일단은 apt 명령을 사용해서 패키지를 설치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씨피 카피했고 원본 파일을 내용을 날리고 두 줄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일칠이 점 이십 점 십오 점 일일일 iburst burst 즉시 즉시 적용 뭐 이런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multicast 클라이언트 그리고 영 점 영 점 일 이렇게 예, multicast 주소를 얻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start N T P 했고요. Date, date, 어, 칠월 이십삼일로 돼 있죠. 음, 공칠 이공 일공일공 엔터 date. 그러면은 칠월 이십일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칠월 이십일 열 시 십 분 이렇게 변경을 해줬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원래 시간이 조금 조금씩 어긋나면은 그 NTP 서버로부터 시간 정보를 받아서 동기화를 갖다 시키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확 어긋난 경우에 에, 그냥 강제적으로 강제적으로 어, NTP 서버와 시간 동기화를 갖다가 시키도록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NTP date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마이너스 u update겠죠. 그 다음에 NTP 서버의 IP 엔터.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기화가 된 거죠. 이렇게 offset이 어, 몇 초의 간격이 있다. NTP 서버와 몇 초의 간격이 있다. 뭐 이러한 것을 갖다 나타내는 거예요. 아무튼 어, 여기까지 해서 어, NTP 서버 클라이언트를 구성해 봤습니다. 아, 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내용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 바이바이.